지카바이러스는 플라비바이러스과와 플라비바이러스 속에 속하는 바이러스로 아이데스 모기에 의해 전염된다. 사람에서는 지카열로 알려진 가벼운 증상의 병을 일으키는데 이 병은 1950년대 이후로 아프리카에서 아시아에 이르는 좁은 적도대 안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2014년 지카 바이러스는 태평양을 건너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 그리고는 이스터 섬, 2015년에는 중앙아메리카, 카리비아 해로, 남아메리카에서 발생한 지카 바이러스는 범유행의 수준에 이르렀다. 증상은 가벼운 뎅기열과 같고 휴식을 취해 치료하며 약이나 백신으로 예방할 수 없다. 지카 열병은 다른 절지동물 매개성 플라비바이러스에 의한 황열병과 웨스트 나일 열병에 관련되어 있다. 현재로서는 지카 열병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산모에게서 난 신생아의 소두증과 관련되었을 수 있다고 여겨진다. 2016년 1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열병이 발생한 나라의 여행에 대한 주의의 강화와 여행의 연기, 임신한 여성을 위한 안내를 포함하는 안내문을 발표하였다. 곧이어 다른 정부와 보건단체에서도 유사한 여행 경고를 발표하였고, 콜롬비아, 에쿠아도르, 엘살바도르, 자메이카에서는 위험에 대해 더 알게 되기 전까지 여성의 임신을 연기할 것을 권고하였다.